할렐루야. 새벽은 하루를 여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지요. 새벽은 우리의 심령이 더욱 순결하고 깨끗하며 또 새로워지는 은혜로 채우는 그런 복된 시간이 새벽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새벽에 이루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새벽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을 세우고 복을 받게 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고, 또 새벽은 우리의 가정을 일으키며 우리의 자손을 세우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아주 소중한 바로 하나님 앞에 귀한 시간이 새벽 시간입니다. 시편 백팔 편 이 절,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을 깨우는 성도는 평생토록, 평생토록 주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어요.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말씀하시죠. 또 예수님은 언제나 바로 새벽 미명에 기도하기 위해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홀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가장 귀하고 복된 시간이에요. 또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사명을 이루어가는 귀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는 위대한 일을 하셨음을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해요. 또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모세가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이 가까이 못하였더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밤새도록 홍해 바닷물이 물러가게 하심으로 물이 갈라져서 바다가 마른 땅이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가 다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이 바다를 하나님의 은혜로 바닷물이 다 갈라지고 이것을 탈출하게 된 것이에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말씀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신앙과 공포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만 모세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다 위로 손을 내밀 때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날리듯이 큰 동풍을 밤새도록 바닷물이 물러가게 하심으로 바닷물은 완전히 갈라지고 마른 땅이 된 것이에요. 그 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벽에 깊은 홍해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미국의 유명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세계적으로 아주 훌륭하신 그런 분인데 이분이 세계를 여행하는 중에 우리 한국에 와서 깜짝 놀라면서 새벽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하셨어요. 캐나다에 가서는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아침부터 새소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아름다운 새소리를 듣고 새소리 때문에 깜짝 놀랐대요. 뿐만 아니라 경치도 좋고 너무 자연 환경이 캐나다는 좋았다는 거예요. 또 일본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것은 아침 새벽부터 공장의 요란한 소리와 출근하는 소리 때문에 잠에서 깨어났대요. 그래서 일본은 경제대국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된대요. 근데 한국에 와서는 새벽 기도 때 울리는 차인벨 소리와 종소리 때문에 아침에 잠을 깼다. 새벽 기도하는 사람들이 기도와 신앙 때문에 한국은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은 그런 민족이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교회를 다녀도 별로 믿음이 없고 신앙의 변화도 없고 인생이 지치고 피곤하고 뭔지 모르게 쫓기는 것 같고 고생해도 아무런 대가도 없이 마치 허공을 치는 것과 같은 그런 하나님 앞에 그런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어떤 성도가 있었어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내가 이대로는 내 삶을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피곤하고 지치고 너무 힘들어서 내가 이 힘으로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다가 원인을 가만히 생각해 보다 보니까 아하, 그렇구나. 그렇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가 부족했구나. 난 하나님 앞에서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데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기도해야 되는데 나, 나한테 이 기도가 부족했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했다. 마음속으로 이제부터는 내가 새벽 기도를 해야 되겠다고 작정하고 교회 가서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새벽 기도를 했대요. 새벽마다 달라지는 것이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생활 패턴이 바뀌어졌어요. 저는 한밤중에 밤을 중심으로 일했는데 새벽 기도를 하면서부터는 새벽 아침을 중심으로 해서 생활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새벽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운동합니다. 공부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시간의 여유를 갖게 되었어요. 마음이 행복하고 만족하고 감사와 기쁨이 넘쳐났어요. 기도하는 중에 자기의 직장의 문제도 깨끗이 잘 정리가 되었어요. 새벽 기도를 통해서 삶의 변화가 나타나고 새벽 기도를 통해서 여유, 여유 있는 삶을 살게 되고 시간도 넉넉해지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하나님, 나로 하여금 새벽 기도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도 새벽을 깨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열심을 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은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고 또 새벽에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세요. 새벽을 깨우기 위해서 믿음 있는 그런 삶, 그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복을 받는 삶이에요. 다윗은 믿음으로 새벽을 깨웠고 모세와 다니엘, 다니엘도 믿음으로 새벽을 깨웠어요. 베드로는 믿음 있는 바이 새벽에 바로 죄를 통해 자복하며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렸어요. 베드로가 회개의 눈물을 흘릴 때에 주님은 그 눈물을 병에 담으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 나오죠. 마귀가 가장 많이 여러분 신경 쓰며 사용하는 시간이 있는데 바로 그 시간이 언제냐? 우리들이 새벽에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그랬어요. 새벽 기도를 못하게 하려고 마귀가 우리를, 우리를 달콤한 말로 속삭여요. 기도해봤자 뭐 별일이 있겠냐? 별일 없지 않냐? 새벽 기도는 건강을 해치는 거야. 바쁘지 않냐? 뭔데 그렇게 일찍부터 일어나서 새벽부터 열심히 기도하려고 하냐? 너 그러지 않아도 몸이 약하지 않냐? 마귀는 이러한 말들로 여러분 우리를 유혹하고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건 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흔드는 말이에요. 이러한 유혹을 물리치시고 새벽을 깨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새벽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요한 칼빈도 새벽 기도의 사람이었고요. 또 요한 웨슬레도 정말로 새벽 기도의 거장이었어요. 허드슨 테일러도 새벽에 한 시간 이상 기도를 했고, 존 낙스라고 하는 사람은 새벽에 두 시간 이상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기도하지 않고서는 하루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그는 열심히 하나님 앞에 힘을 다해서 기도했어요. 우리나라의 유명한 거대한 길선주 목사님은 우리나라 부흥을 이루시, 시작하신 그런 분이죠. 길선주 목사님은 새벽에 남달리 빨리 일찍 일어나서 성도들의 집집마다 다 찾아가서 문을 두드리면서 새벽기도, 새벽기도, 새벽기도 나오라고 다 그렇게 깨웠다고 그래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예수님을 새벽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새벽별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새벽을 깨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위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시편 오 편 삼 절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새벽은 날이 샐 무렵을 새벽이라고 말해요. 새벽은 또 아침에 시작되는 분기점이고 동시에 우리 인생의 분기점이에요. 기도는 하나님께 향하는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라고 말했어요. 소원 기도를 하려고 하는 사람, 간절한 소원이 있는 사람, 그 소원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벽에 나와야 될 것이에요.
그리고 더욱 열심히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약속하셨죠. 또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삼십삼 장 이 절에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기도했어요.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을 당함이 어찌할 수 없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교회 할머니 한 분이 계시는데 이 할머니는 아주 전도를 잘 하셨어요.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더듬더듬거리고 돈도 별로 없으신 분인데 이 할머니는 교회에 나오실 때마다 교회를 그냥 혼자 오지 않고 한 사람, 두 사람, 어떤 때는 세 사람 전도해서 일 년이면 수십 명씩 전도를 하는 할머니예요. 사람들이 모두가 다 기이하게 생각했어요. 이 할머니는 아침마다 새벽에 나와서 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전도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가 선한 일을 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오늘도 이웃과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소서. 그리고 새벽 기도가 끝나고 나서는 동네에 가서 동네 마당을 다 싹싹 쓸어주고 또 동네 마당을 다 쓸고 길거리를 쓸, 쓸면서 다니고 계세요. 또 동네에 이사 오는 집이 있으면 얼른 그 집에 찾아가서 할머니는 감자도 삶아주고 또 고구마도 삶아서 갖다 주고 때로는 또 김치를 담그면 함께 김치를 담가주면서 함께 일을 거들어준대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 할머니를 좋아해요. 할머니 고마워서 어떻게 합니까? 아이고 괜찮아. 주일날 나하고 교회만 가면 돼. 나 갚으려고 하지 말고 나하고 예수만 잘 믿으면 돼. 한 명씩 두 명씩 전도를 했는데 전도를 아주 많이 한다 그래요. 전도만 많이 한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자손의 축복까지 받아서 할머니의 자손들이 복을 받고 잘 되고 있어요. 이런 이 할머니의 비결은 기도하고 기도한 대로 생활하는 데 있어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든 가정과 삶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려서부터 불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절간에 다니다가 전도받고 교회에 나오기 시작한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어요. 이 할아버지의 마음속에는 늘 원통함과 마음의 비통함이 있었어요. 억울함이 있었어요. 몇 년 전에 재판에 걸린 땅이 있었는데 이 땅은 자기 땅이에요. 근데 사기를 당해서 재판에 걸린 땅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할아버지는 늘 마음의 원통함과 비통함이 있었고 마음의 어려움이 있어서 늘 염려가 떠나질 않았어요. 이걸 알고 계셨던 목사님이 이야기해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할아버지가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세요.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뭐라고 그랬냐? 나는 잃어버린 땅, 그 빼앗긴 땅을 내가 다시 찾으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십의 일조로 또 건축헌금으로 드리겠습니다. 이런 약속을 했어요. 그렇게 약속을 하고 나서 곧장 시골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이사가는 할아버지를 붙들고 또 목사님은 다시 한번 또 강조해서 말씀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특별히 새벽 기도에서 꼭 응답을 받으세요. 할아버지가 알았다고 그러고 시골로 이사를 갔는데 이사 간 지 육 년 만에 다시 인천으로 올라왔어요. 목사님 그러고 찾아오셨는데 이 할아버지는 봉투를 갖고 왔어요. 봉투 안에는 건축헌금이 이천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목사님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할아버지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칠십 세 된 이 할아버지는 봉투를 내밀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육 년 만에, 새벽기도 육 년 만에 하나님께서 재판에 이기게 해주시고 잃어버린 땅을 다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된 것입니다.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억울함과 원통함과 빼앗긴 것과 잃어버린 땅과 재산이든지 명예든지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새벽에 도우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믿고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신속하게 응답해 주세요. 새벽에 도우신다고 하는 말은 우리 사람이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우리의 문제를 감지하시고 해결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요한 칼빈은 매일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하는 뜻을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하는 그런 뜻으로 해석했어요. 또 매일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하는 뜻을 해가 떠오른 직후를 그렇게 말하고 말한다는 거예요. 매일이라고 하는 뜻도 있으므로 항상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런 뜻이라고 이 칼빈은 봤어요. 또 횡덴보라고 하는 사람은 고통의 밤이 지나면 새날이 오듯이 하나님께서 고통 중에 도우신다고 하는 뜻으로 해석했어요. 또 로젠밀러라고 하는 사람은 빨리라고 하는 뜻으로 고난 중에 하나님께서 속히 도우신다고 하는 그런 뜻으로 해석했어요. 성경의 새벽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많이 받기 때문에 최고로 적당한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새벽에 많은 도우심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시험했을 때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모리아산으로 가서 이삭을 번제로 드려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셨다고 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바다 앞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고 지팡이를 들어서 바다 위를 내밀고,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바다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민족은 바다 가운데로 통행하면서 모두가 다 이스라엘 민족을 뒤쫓아왔던 애굽 사람들이 모두가 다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홍해 바다를 건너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홍해를 건넜을 때 홍해 바닷물이 다 합쳐져서 뒤쫓아왔던 애굽 군대들이 모두가 다 죽고 말았어요. 바로 이 시간이 새벽 시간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광야길을 지날 때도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여러분 떡이 내려왔어요. 바로 만나라고 하는, 이게 무엇이냐라고 하는 그런 뜻인데 눈송이 같은 하얀 떡이 내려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광야를 나가면 이 떡이 전부 다 <clears throat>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그걸 만나를 먹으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그 광야를 지나가게 하셨어요. 또 막달라 마리아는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나는 감격에 넘, 감격이 넘치는 환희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새벽 기도는 대개 질병을 고쳐주는 양약이라고 칼빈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느 회사의 사장님이 있었어요. 이분은 오직 사업에만 전념하신데, 전념하신 분인데 돈 벌고 사업하고 돈 벌고 또 사업하고 근검절약하며 사는데 그만 과로로 쓰러져서 이 사장님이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간암이라고는 진단이 나왔어요. 병원에서 치료하는 도중에 복수가 차고 더 이상 가망이 없어 보이니까 의사는 빨리 퇴원하라고 그랬어요. 퇴원해서 이제는 집에 누워 있어요. 근데 아주 신앙이 좋은 딸이 와서 아버지, 이제 때가 됐습니다. 뭔 때가 됐냐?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가 됐습니다. 이 아버지도 예수를 믿었는데 사업이 바쁘다고 하는 핑계로 교회를 나가지를 못했어요. 아버지 교회 갑시다 그러면 나는 바빠서 교회를 못 간다. 너희는 너희들 먹여 살리느라고 내가 바빠서 못 가니까 나보고 교회 가자고 하지 말고 너희들이나 열심히 가라. 나는 나중에 은퇴하고 할 일 없으면 내가 그때 가겠다고 하며 핑계를 댔어요. 그러다가 이 아버지가 그만 과로로 쓰러진 것이에요. 딸이 할아버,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아버지, 이제 병도 들었으니 회사도 못 가고 할 일도 없고 바쁠 것도 없는데 아버지 나하고 같이 새벽기도 갑시다. 그래서 아버지를 겨우 부축해서 아, 부녀가 함께 새벽기도를 다녔어요. 하루, 닷새, 일주일, 이주일, 삼십 일, 무려 사십 일 동안 간암으로 죽어가는 이 아버지를 붙들고 계속해서 사십 일 동안 새벽기도를 다녔어요. 사십 일 새벽기도가 끝나면서 이 가정에 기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새벽기도가 끝나고 이 아버지의 눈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너무 희한해요. 눈을 감아도 예수님이 보이고 눈을 떠도 예수님이 보여요. 그러다가 그 예수님이 어느 시, 어느 시간에 자기 배에다 손을 얹고 안수하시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어요. 그러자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이 아버지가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오셔서 안수해 주셨구나. 믿음이 생겼어요. 안수해 주신 그 믿음으로 내가 살았다고 하는 그런